release, 대중 앞에 공개, 발표하다, 풀어놓다, 놓아주다 release, 제품의 발표, 공개, 출시, 영화의 개봉, 개봉작 음반의 발간, 발매 음반 release, 대중 앞에 공개, 발표하다, 풀어놓다, 놓아주다 release, 제품의 발표, 공개, 출시, 영화의 개봉, 개봉작 음반의 발간, 발매 음반. 프로토타입 원형 시제품. 프로토타입 원형 시제품. 스페시피케이션 제품 설명서, 사양. 생산 공장에 보내는 제품 설계 설명서 사람의 구직 스펙은 qualifications specification 제품 설명서 사양 생산 공장에 보내는 제품 설계 설명서 사람의 구직 스펙은 qualifications defective 결함이 있는 defective 결함이 있는. patent 특허권 특허를 받다. patent 특허권 특허를 받다. model 실물의 모형, 상품의 모델, 디자인, 훌륭한 사례, 모범, 본보기. model, 실물의 모형, 상품의 모델, 디자인, 훌륭한 사례, 모범, 본보기. thoroughly, 대단히, 완전히, 철저히, 철두 철미하게. thoroughly, 대단히, 완전히, 철저히, 철두 철미하게. quality control quality assurance 품질 관리 quality control quality assurance 품질 관리 inspect 제대로 되어 있는지 점검하다 검사하다 The quality assurance team carefully inspects the finished goods. 품질 관리팀은 완성품들을 신중히 점검한다. Launch 상품 출시, 개시, 출시, 개시 행사. Universe Note 10, a new smartphone, is scheduled to be launched in June. 새 스마트폰 Universe Note 10은 6월에 출시될 예정이다.